안녕하세요. 로, 돌돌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컨실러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손에 안 묻는데 지금 손에 묻은 건요. 이게 안 묻는데 그 뭐 만드는 도중에서 묻는 거라서요. 만드는 도중에 물풀 있죠? 그거랑 물감이랑 같이 막 돼가지고 아무튼 이런 액괴인데요. 지금 보시면 되게 이렇게 바풍도 되게 잘 되고 음, 바풍도 되게 잘 되고 그런데 이게 컨실러 액괴인데 색깔 되게 컨실러 색깔 같지 않아요? 그냥, 그냥 더러운 흰색으로 잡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완전 컨실러 색인데 지금 이거 화면으로 봤을 때는 그냥 더 뭐 묻은 하얀색 같은데 자세히 보, 이거 실제로 보면, 실제로 만들어서 보면요 되게 진짜 살색 같거든요. 컨실러 할게요. 이거 출처는 슈안, 슈안님이고요. 슈안님의 순수, 아야 이게 제가 휴지 거치대를 사용해서 자꾸 이렇게 휴지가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거 액괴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거, 이게 근데 지금 만든 거예요. 제가 액괴를 만들어도 같은 방법으로 되게 크게 만들고, 만들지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조금씩 만들어서 버린 거는 그냥 좀, 좀 안 가지고 놀아요. 저는 만드는 게 재미, 만드는 것 때문에 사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만드는 게 수제가 그냥 이거 파는 거보다 더 비싸요. 왜 물이 여기서. 아무튼 그런데 내가 이거 왜 하냐면 이게 더 그 뭐랄까 재미, 만드는 게 재밌어요. 이거 넣고 저거 넣고 하면 되게 요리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손에 안 묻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 제가 만드는 거라서 그냥 만들고, 아 또 휴지 만들고 바로 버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풍 되고요. 바풍 되면 랩도 되는 거죠. 랩 당근 되고요. 바풍 되고요. 바풍은 얘가 되게 많이 돼요. 얘가 바풍이 자, 바풍이 일 단, 이 단 그 정도밖에 안 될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일단 근데 이거 바풍도 잘해야지. 아, 손가락에도 다 이놈의 휴지. 아무튼 이렇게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되게 완전 포동포동해요. 이 몰드가요, 지문까지 다 찍혀요. 되게 좋은데 이게 만들고 나면 굵어서 좀 그런데 만들고 좀 있으면은 이렇게 지문까지 몰드가 지, 진짜 얘 몰드 쩔어요. 아무튼 손몰드도 괜찮하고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한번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쁘. 가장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갈게요. 가장 먼저 물, 아, 여기 이거 물이 필요하고요. 아이클레이, 물풀, 섞을 거, 아, 이거 비친다. 섞을 거, 섞을 통, 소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볼 건데, 뭔가 여러분들이 그냥 아이클레이 물에다 한 다음에 물풀 넣고 소다 넣고 끝나는 거겠지, 그렇게 쉬운 거 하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건 그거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 이거 그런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가 물 비율에 따라서 흐물흐물해지고 막 액점이 되고 액괴가 되고 젤몬이 되고 그러는 게 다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재료는 똑같은데 그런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 아무튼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빈통에다가 물을 부어줄게요. 저는 이미 여기다 만들어놔서 이 정도 물 부었고요. 저는 원래 조금씩밖에 안 만드는데 영상 찍을 때는 많이 만들어요. 그리고 아이클레이를 넣어주는데요. 이거 아이클레이 저는 좀 물같이 할 거기 때문에 아이클레이를 조금만 넣어줬습니다.
맞나? 음, 조금 점. 그리고 잘 섞고 오는데요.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다 섞고 올게요. 네, 지금 이렇게 됐는데 너무 물 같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아이클레이를 좀만 더 넣고, 이게 뭐라고 해야, 그 핫케이크 있죠, 핫케이크. 핫케이크 반죽같이 섞어야 되는데 도로스 솜털 점토랑 섞은 것처럼 섞으면 이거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거 슈아님 출처라고 했잖아요. 슈아님 출처, 슈아님 어떤 제목으로 이거 만드는 방법을 올리셨냐면요. 그 뭐였더라? 무슨 이모티콘? 막 그런 거 한 개 하고, 순수 일 등급 우유 액기인가? 일 등급 순수 우유 액기인가? 일 등급 우유 순수 액기인가? 그렇게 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그리고 그 밑에 바로 한 레몬 라떼 그거가 있었는데, 한 레몬 라떼를 사용하면, 아, 한 레, 레몬 라떼 제가 만들어 봤을 때는요. 어, 이거 순수 액기랑요, 한 레몬 라떼랑요, 느낌이 비슷비슷했거든요. 근데 한 레몬 라떼 만드는 방법, 만들기 방법도 더 어렵고 해가지고 저는 액괴 만들려면 이 액괴, 이거? 이 방법의 액괴 만들기를 선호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주신 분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랑 섞기만 해도 좋은데, 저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이거 만드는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끝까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그 핫케이크 반죽같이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만들어지지 않아도 완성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물풀을 조금 넣어줄게요. 엥? 뭐죠? 이렇게 조금 넣으면서 왜 이렇게 많이 넣니? 아무튼 이렇게 하고 섞고 소다도 넣는 건데 저는 귀찮으니까 소다도 넣고 물도 넣고 그 다음에 섞을게요. 이렇게 하면 조금씩만 넣었으니까 당연히 뭉치지가 않습니다. 응? 저는 여기서 물풀 많이 넣어가지고 뭉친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잘 섞으신 다음에 이 방법이 맞나? 맞죠? 아, 맞아 맞아. 그 중간에 이 액괴에다가 물을 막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그 소, 소다를 넣어주는데 다른 통을 준비를 해서 소다 넣고 물 넣고 아, 섞은 다음에 액괴를 하는 건데 전 그것보다 이것도 더 쉽고 수아님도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물을 넣는 이유는 뭉쳤을 때 물이 잘 흐르는데 손에 묻지 않아서 라고 그 자막이 있었고 하여튼 물 넣고 소다를 하고 섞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물풀을 넣어줄게요. 저는 액괴 만들 때 물풀 되게 많이 넣는 편인데 근데 저는 이렇게 바뀌어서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되게 조금씩밖에 안 나오고 짜기도 되게 힘들고 그래서 전 옛날 형식의 물풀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옛날 형식의 통에다가요, 이거를 담아서 쓰거든요, 제가. 옛날 형식 통 있었던 거 있다가 여기다가 얘를 담아서 사용을 해요. 그런데 음, 귀찮아서 가끔씩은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요. 그래도 이거 디자인 얘가 더 예쁜 것 같긴 한데 또 이렇게 실용성은 전 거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빼빼로도 그렇고 여러 다 오리지널이 더 좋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줄게요. 소다를 여기, 지금 여기서 조금만 넣어주셔야지 굳었을 때 시간이 지나도 별로 딱딱해지지 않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수제 액괴가 너무 잘 굳는 것 같아요. 물 넣고 막 섞는 것도 이 소리, 실소리. 그리고 저 이 숟가락이 오백 원에 아는 청량백화점 깔끔히 클리닝이라고 아는 데서 샀는데 오백 원이에요. 이거 오백 원에 팔지 않고 두 개에 천 원에 파는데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뭉쳐서 되죠. 제가 까먹어서 원래 수아님이 하는 거랑 다르게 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완성됐잖아요. 지금 완성된 지 얼마 안 돼서 손 묽어서 손에 자꾸 묻긴 묻나?
이렇게 손도 묻은 거는 이렇게 톡톡 해주시면 안 없어지네. 아무튼 이렇게 없어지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됐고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돼, 완성, 다 떼어져라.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액괴에다가 완성된 액괴에다가 아무튼 액괴에다가 컨실러색, 컨실러색 액괴를 넣은 후에 섞어줄게요. 되게 그냥 끝은 하얀색으로 보였었는데 지금 이제 흰색과 진짜 흰색과 같이 있으니까 컨실러. 컨실러 액괴는 제가 처음 들어보셨죠? 저, 저도 처, 이 색, 다 물감을 섞었는데 코코아 초코 액괴 만들려고 해서 이렇게 섞었는데 색깔이 이상하게 나와서 갈색을 섞었는데 제가 잘못 집어서 고동색을 섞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컨실러로 섞은 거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어, 벌써 십사 분 칠, 팔 초가 되었네요. 이제 저도 도돌이도 더 여러분들과 어, 얘기하고 좀 액괴 만드는 거 하고 싶지만 이제 벌써 십사 분 이십이 초라는 시간이 되었으니까 이제 끝낼게요. 이거 만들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어, 수원 저는 구독자도 별로 없고 그 뭐, 뭐였더라? 어, 되게 말도 질질 끌으니까 깔끔하게 정리된 거 수원님 거 보시면서 음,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복습, 그 수원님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저, 저는 길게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했으니까 깔끔하게 정리되신 거 원하시면 슈화님 거 하시면 되고, 천천히 걸음 맞추면서 하고 싶은 분은 저 거 보시면서 이렇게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상 돌돌이었습니다. 안녕.